왜 스톱워치 해놨어? 아, 그거 왜 시간대 있어?
남자 고등부 마이너스 60kg급
왜 시간대 있어?
카메라가 그런 거야.
대진번호 87번 인천고 윤정현 청
그렇지! 아, 1점짜리 뭐야?
주먹.
사오고 한선우 홍 1코트 출전 대기.
때렸나, 제가? 아, 스텝 상당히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남자 고등부 마이너스 60kg급 대진번호 89번 시온고 김지훈 청 청포케이 파이러즈 김찬휘 홍 2코트 출전 대기.
뭐야. 그렇지.
남자 고등부 마이너스 60kg급 대진번호 90번 풍생고 오민수 청 안생고 오현빈 홍 3코트
안 들어가.
가볍네.
출전 대기.
몸이 상당히 가볍고 좋은데. 들어가, 한번. 아, 공격하네. 뭐하러 공격이지?
에헤이. 그렇지. 아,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낮게 차네. 오.
아, 아. 좀 열받았다.
아, 열받았다.
들어가. 아,
오, 나이스. 아,
남자 고등부 마이너스 60kg급 대진번호 91번 운성고 정태욱 청 소사고
아니, 뭐해?
아.
권희중 홍 5코트 출전 대기.
시간이 없다.
따라갈 것 같아.
좀 서 있어. 10점이 차이 나는데.
해야지! 오!
아, 맞춘 줄 알았네.
와. 이게 안 들어가?
맞추면 KO 시킬 수도 있었는데.
민영이 어떻게 됐어?
네.
그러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손이 더 어중뚱 저 하는 게 빨간 애가. 그치?
도현이 나왔다.
알려드립니다.
조용히
남자 고등부 대진번호 107번부터 130번까지 선수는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저 맨 마지막. 이거만 보고 가겠다.
해. 1분 늦게 가도 돼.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왜 이래?
남자 고등부 대진번호 107번부터 130번까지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 하나씩 하면 돼, 하나씩. 그렇지. 아, 발이 너무 낮잖아. 아,
뭐야?
왜?
와.
밑에 차서. 그래, 왜? 안 탔어야 되는데.
해야지!
시간 없, 아,
아, 주영아 해야지!
시간이 없어!
주영아 해!
아, 서 있을 시간이 없.
그렇지.
그렇지.
남자 고등부 마이너스 60kg급 대진번호 94번 풍생고
아, 아,
아, 박주영 해!
편영훈 청 풍덕고 박창훈 홍 2코트 출전 대기.
아, 아.